후! 후헛! 안녕하세요, 여러분. K-에스테틱 경연대회 완벽한 가이드 소피입니다. 헙! 후황!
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의 홈트 지식과 비주얼적 즐거움을 동시에 챙기질 K-에스테틱 마스터즈 콘테스트 특별판 선공개. 오늘은 단순한 예고편이 아니에요. 이것은 마이크군요. 이것은요, 여러분의 홈 트레이닝 지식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눈부신 기술들을 누가
세 분의 마스터에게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. 헤헤.
누가 가장 잘 해냈는지는
놓치지 마세요. 메디폴에서 공개될 K-에스테틱 마스터즈 대전의 본편. 지금 바로 구독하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.
저 소피는 본편에서 다시 만나요.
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뻐근한 어깨를 시원하게 풀어줄 토끼 호스트 소피 홍입니다. 홍!